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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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출애굽기 삼십팔 장 말씀 중에 팔 절입니다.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우리는 이 거울하면 얼굴을 예, 보고 그리고 뭐 화장을 하고 이렇게 그런 도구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거울은 여러 가지로 사용이 되었다고 그러죠. 예, 좁은 음식점에서 넓게 보게 하는 거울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아, 여러분들 보셨어요? 그 댄싱 하는데 무용하시는 분들, 그 연습하시는 연습실 거울들이 사면에 있죠. 자신의 모습을 보고 그 모습 속에서 내가 잘못된 부분을 찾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역사에는 거울에 얽힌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전쟁에 거울이 사용되었다는 사실을 알면 놀랍죠. 기원전 이백십오 년 로마 함대는 희랍의 도시 시라쿠스를 공격합니다. 이때 이 도시의 유명한 수학자고 발명가인 아르키메데스가 살고 있었어요. 그는 그 약세인 나라를 지키고자 기발한 발명을 합니다. 대형 청동 거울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해변에서 적함에 노를 젓는 노예들의 눈에 비치게 됩니다. 이들은 눈이 부셔서 도저히 노를 젓지를 못해요. 방향을 잃어버리고 우왕좌왕하다 서로 부딪히고 파손이 되고 말죠. 그래서 그 전쟁에 거울 때문에 승리했던 그런 사건. 예, 얼마 전 우리나라에서도 대학생들이 데모할 때 경찰은 최루탄으로 대항하고 학생들은 거울을 경찰에게 비추어서 제대로 활동을 못하게 했던 그런 사건이 있었다고 하네요. 거울에 얽힌 이야기들, 본문에 거울 없이 사는 여인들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어요. 거울 없이 사는 여인들. 팔 절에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집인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하시죠. 크기, 색깔, 방향, 재료들을 아주 상세하게 지시하십니다. 그런데 그 중에 물두멍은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놋 거울로 만듭니다. 번제단에서 제사를 드리고 물두멍에서 손을 씻고 성소로 들어가는 것이 제사장들의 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라고 하시니까 문 앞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이 자기 놋 거울을 다 바쳤어요. 그래서 물두멍이 이루어진 거예요. 놋 거울로. 나는 이스라엘 골동품 상을 돌면서 그 당시 여인들이 사용하던 놋거울 진품 한 점을 구할 수 있었어요.
이천 불, 약 이백육십만 원, 엄청나게 비싸죠. 여인들이 거울을 바쳤다는 것은 화가가 붓을 들였다는 이야기와 같습니다. 자전거 선수가 자전거를 드리고 축구 선수가 공을 들인 것이죠. 목사가 성경을 예, 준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인들은 거울 없이 사는 여인들이 되었어요. 지금이 없지만 또 살 수가 있습니다. 예. 없어지면 사기도 하죠. 그러나 당신은 애굽에서 나와 광야 생활할 때 가나안 땅으로 이동 중이었죠. 일단 모든 것이 없어지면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울 없이 사는 여인들이 되고 말아요. 거울을, 자신들의 거울을 다 들여서 네, 물두멍을 만들었기 때문에 놋 물두멍을 만드는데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 앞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에게 거울은 상당히 중요한 것이었겠죠. 늘 이만 사천 명의 제사장들을 대합니다. 그리고 성막을 드나드는 이백만 명의, 이백만 명을 대하는 여인들이에요. 예, 가장 많은 사람들을 대하는 여인들이 얼굴을 만질 수가 없게 되었어요. 불편하기 짝이 없었겠죠. 이 여인들은 확실하게 수종드는 여인들이었습니다. 수종든다고 했는데 누가 누구에게 수종을 들은 걸까요? 첫째, 하나님께 수종을 들었겠죠. 제사장들의 수종을 들었습니다. 백성들의 수종을 듭니다. 정말 확실하게 수종을 들었어요. 자기에게 가장 귀중한 것을 없애면서 수종 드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누구를 수종 들고 있습니까? 확실하게 수종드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에요. 내가 부산 어떤 그 교회에 그 부흥회 갔을 때 장로님이 식사 대접을 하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자기가 나가는 회사가 부도가 났다고 합니다. 모두 퇴직금을 챙겨가지고 나가려고 바쁠 때 장로님은 사장님에게 말했다고 그래요. 사장님이 부도 처리를 못해서 감옥에 들어가 앉아있으면 우리 회사는 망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내가 모든 책임을 지고 들어가 앉아있다 나오겠습니다. 그동안 회사를 일으키십시오. 그리고 모든 것을 내가 했다고 뒤집어 씌우십시오. 그리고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동안 사장은 회사를 차분하게 다시 일으킬 수가 있었다고 해요. 감옥에서 형기를 마치고 나왔더니 사장님이 너무 고마워하면서 조그만 회사 하나를 차려주셨답니다. 그 회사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먼저 다니는 회사보다 더 큰 회사가 됐다고 그래요. 일 년이면 일본을 수십 번씩 가시는데 주일날 예배를 본 교회에서 안 드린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간증이 있었어요. 수종들 때 확실히 수종드는 것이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이 거울을 없앨 정도로 확실하게 수종, 자기에게 가장 귀한 걸 드릴 수 있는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느 왕이 병으로 죽게 되었을 때 가장 충성스러운 신하 한 명을 불러서 말합니다. 자네는 내게 가장 충성을 다했어. 나는 지금 죽게 되었네. 이왕 충성하는 건 먼저 가서 내 길을 예비할 수 있겠는가. 이 일을, 이 말을 들은 신하는 폐하, 제가 먼저 가서 폐하를 맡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 자리에서 자진을 했다고 합니다. 수종들 때 너무나 분명한 여인들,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이 거울을 바친 것은 이런 수종이었다는 것이죠. 수종드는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서 수종드는 여인들은 하나님의 수종을 든 거예요. 하나님께서 물두멍을 만드실 때 놋이 필요하다 말씀하셨어요. 여인들은 정말 필요한 놋거울을 드립니다. 수종 들어야 하는 이가 필요하다는 것은 아낌없이 드리는 수종, 이것이 참 수종이죠. 나는 잊지 않은 일이 있어요. 에스콰이어 구두회사에 설교하러 가서 사장님과 함께 식사하다가 들은 이야기입니다. 제가 직접 한 것이 아니라 예, 그렇게 예, 설교하셨던 그, 그 목사님이 그 사장님과 함께 식사하셨다는 이야기, 그 내용입니다. 사천오백 명 직원을 아이엠에프를 지나면서 삼천팔백 명을 해고시키고 칠백 명이 남았다 그래요. 나는 어떤 사람이 남게 되었느냐 하고 예, 물었다고 합니다. 그분이 회사가 줘야 할 것은 줘야 하고 받을 것은 받지 못할 때 부도위기였다. 받지 못하여도 가죽은 사와야 했다 그래요. 받지 못하여도 월급은 또 주어야 했습니다. 경영위기에 있을 때 집문서를 가지고 가서 은행의 담보로 사용하여 회사를 일으켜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사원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사원들은 회사의 운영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알고 끝까지 같이 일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수종 들어야 하는 분의 뜻은 절대적으로 맞추는 자세를 가진 자가 정말 수종 드는 자이죠. 필요해도 수종 들어야 하는 분이 필요하다면 드리는 수종이 참 수종입니다. 수종드는 제사장의 필요를 따라 수종드는 여인들은 누구 수종을 들었어요? 하나님 수종을 들고 제사장 수종을 들어야 했습니다. 당시 제사장은 이만 사천 명. 물두멍은 제사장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죠. 손을 씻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손발을 닦지 않고 성소에 들어가면 죽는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물두멍은 제사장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손발을 닦지 않고 성소에 들어가는 자를 용납하지 않으셨으니까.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 아들들이 그 물두멍에서 수족을 찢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화제를 야훼 앞에 예, 살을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출애굽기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물두멍은 제사장들에는 죽느냐 사느냐 갈림같이 중요한 것이었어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었고 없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의 꼭 필요하다 하니까 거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거울 없이 사는 여인들이 되죠. 하나님의 일꾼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수종드는 여인들은 꼭 필요하여도 본인에게 꼭 필요하여도 먼저 드렸다. 엘리야가 사르밧에 갔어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으로 아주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죠. 예, 과부가 나뭇가지를 줍고 있습니다. 가루가 조금 있고 기름이 조금 있는데 마지막 떡을 만들어 먹고 죽겠다고 불을 피우려고 나무를 줍고 있는 거예요. 엘리야가 그 집으로 가죠. 마지막 가루와 마지막 기름으로 마지막 떡을 만들 때까지 기다리던 엘리야가 그 떡을 내게 달라 말합니다. 오랫동안 먼 길을 왔기에 배가 고파 죽을 지경이었어요. 그 여인은 하나님의 종이 필요한 것을 공급합니다. 자기가 마지막 먹으려던 떡으로 수종을 들었습니다. 엘리야가 먹고 난 후 축복기도를 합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루통에 가루가 끊어지지 아니하였고 기름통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였어요. 수종든 제사장의 필요를 채워주죠. 수종들은 백성들의 필요를 따라서. 이 여인들은 누구 수종을 들었어요? 하나님 수종, 제사장 수종을 든 것이죠. 그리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종을 들었습니다. 제사 드리러 온 사람들 수종을 들어요. 제사 드리러 온 사람들은 제물을 제사장에게 드립니다. 그러면 제사장들은 그 제물을 죄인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드리죠. 그리고 그 사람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성소에 있는 분향단으로 들어갑니다. 성소에는 떡상, 등대, 분향단 세 개가 있어요. 떡상의 떡은 안식일에만 먹죠. 등대의 불은 네, 담당자가 하루에 두 번 기름을 공급합니다. 그러나 분향단은 수시로 들어가서 기도하는 것이죠. 물론 향은 하루에 두 번 담당자가 또한 피우죠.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기도하러 왔을 때도 제사장에 대신 들어가서 기도했습니다. 성소에는 제사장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성소에 들어갈 때는 이미 언급한 대로 물두멍에서 손발을 닦고 들어가야지 그냥 들어가면 죽습니다. 그러므로 온 백성을 위하여 물두멍은 꼭 필요한 것이었어요. 하나님께 꼭 필요하고 제사장들에게 꼭 필요하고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물두멍이다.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물두멍이니까 이 여인들은 백성들의 수종을 든다 하면서 백성들이 필요한 것이니 거울을 드립니다. 자신들에게 꼭 필요한 거울. 그래서 거울 없이 사는 여인들이 되었다.
이 여인들은 수많은 사람들을 접하며 살기에 몸 단장을 해야 했는데도 불구하고 필수품이에요, 거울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은 또한 성적 대상이기도 하죠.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 듣노라. 예, 역대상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삼 절입니다. 예, 역대상 아니에요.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십이, 삼 절. 항상 사람들을 접하는 여인들이라 뽑을 때도 미녀들을 뽑았는지도 모릅니다. 예쁜 여인들을 뽑았겠죠. 예, 이들은 남자들을 홀릴 만한 아름다움을 지녔고 항상 몸을 그렇게 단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미드레쉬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모세가 성막을 만들겠다며 헌물을 광고했을 때 얼마나 많은 헌물이 들어오는지, 예, 그때 그, 그때 그만 가지고 오라 이렇게 얘기하죠. 예, 아까 삼십삼 장에 그런 말씀이 있었죠. 그만 가지고 오라. 아까 맞나요? 예, 모세는 초기의 여인들로부터 헌물을 받으려 하지 않았어요. 남자들만 동원하죠. 그러나 나중에 여인들도 바치는 일에 열성을 합니다. 여인들이 모세에게 와서 항의하면서 말하죠. 모세여, 당신은 왜 여자들이 헌금을 드리는 것을 받지 않습니까? 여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가 없단 말입니까? 예, 여기 우리들이 입고 있던 옷들이 있습니다. 남자들 눈에 띄지 않게 우리 몸을 가리던 옷입니다. 우리의 정성입니다. 이 옷에서 실을 뽑아 하나님의 집 휘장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 우리들이 사용하던 놋거울이 있습니다. 이 거울은 남자들이 전혀 사용하지 않았던 물건입니다. 우리들도 헌신하고 싶습니다. 여인들이 모세에게 놋거울을 가지고 나타날 때 모세는 화가 치밀어 올라 여자들에게 말합니다. 육체를 아름답게 만드는 데 사용하는 거울이다. 선정적이고 성적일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집을 만드는데 어떻게 사용하라는 말이냐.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모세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집을 지으라고 수많은 물질을 봉헌했다. 그 중에도 내가 가장 기뻐하는 것이 여인들이 바친 놋거울이다. 그 이유는 내 생 백성이 애굽에서 경매에 시달리고 있을 때 남자들에겐 기쁨이 없었다. 항상 일에 지쳐 살고 있었다. 남자들이 온종일 애굽 감독관에게 시달리고 나서 집에 돌아오면 여인들은 자기 남편에게 먹을 것 마실 것을 정성껏 대접해 주었다.
남편들이 안식을 취하며 기쁨으로, 먹, 기쁨으로 먹고 마실 때 여인들은 이 거울을 꺼내어 몸을 단장하고 남편들에게 여, 여자들이 아양을 떤다. 내 모습이 예뻐졌지요. 예쁘게 단장한 아내들을 보면서 남자들은 성적인 욕망을 느꼈고 그래서 아내를 품게 되었다. 그래서 자녀를 많이 낳게 된 것이다. 내가 내 백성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번성시켜 주겠다고 했는데 그 예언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바로 이 거울이다. 그래서 나는 이 거울을 제일 좋아한단다. 그 미드리쉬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모세야, 이 거울들을 녹여 물두멍을 만들어라. 그래서 제사장들의 손발을 깨끗이 씻게 만들어라. 이 거울은 여인들을 예쁘게 만들어 남자들의 성적 충동을 일으켰고 그랬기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인구가 번성하는 데 큰 역할을 감당하였던 도구였다는 겁니다. 이런 여인들에게 필수품인 거울을 드리고 거울 없는 여인들이 되었어요. 그 후 여인들은 보상을 간단히 받았겠죠. 여인들의 남편으로부터 공연히 의심을 받을 때 이렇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명하십니다. 아내가 정결한데 남편이 의심할 때는 성막 번제단 앞으로 오죠. 제사장은 토기에 물두멍을 붓습니다. 그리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저주의 말을 종에게, 종이에 이렇게 씁니다. 야훼께서 네 넓적다리로 떨어지고 네 배로 부어 너로 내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할지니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네 창자에 들어가서 네 배로 붓게 하고 네 넓적다리로 떨어지게 하리라 할 것이요. 여인은 아멘 아멘 할지니라. 민수기 오 장 이십일, 이 절입니다. 이 종이를 물두멍에서 뜬 물에 빨아 여인에게 마시게 하여 아무 일이 없으면 정결한 여인으로 인정해라. 그래서 이 물은 남편과 아내 사이에 틈이 생겼을 때 해결하는 물이 되었다고 그러죠. 여인들이 사용하던 거울로 만들어진 물두멍이라 여인들의 죄를 벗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공헌을 하죠. 거울 없이 산 여인들, 이들은 수종을 들 때 확실하게 수종 든 여인들이고 하나님께 충성한 행동에 대하여는 틀림없는 보상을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예, 이런 그 예화 하나 소개합니다. 한 교도소에 두 사형수가 같이 나란히 사형 집행을 기다리고 있어요. 한 사람은 양민을 무참히 학살한 사람이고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월남전에서 동료를 죽인 그런 사람입니다. 어느 날 한 사형수는 간수에게 부탁합니다. 내가 사형당하게 되면 내 시신을 실험용으로 드리겠어. 돈을 미리 받아주고 실컷 먹다가 죽게 해주시오. 내 몸을 예, 팔겠다는 거 실험용으로. 결국 그 사형수의 몸은 미리 팔렸어요. 돈을 미리 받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기 시작하죠. 사람들이 맛있냐고 물으면 너는 내 몸을 뜯어먹으면서 맛있다고 할 수 있겠느냐고 묻습니다. 묻습니다. 드디어 그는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고 다른 한 사형수는 자신이 지니고 있던 약간의 돈과 누가 영치금을 넣어주면 모았던 돈을 예배당 건축 헌금으로 드립니다.
이왕 죽을 것이니 그렇게 하겠다는 거죠. 예, 헌당식 날 사회자가 이 사실을 알립니다. 모임에 참석했던 신문기자가 이 사실을 보도해요. 결국 그 사형수는 무기수로 감형이 됩니다. 모범수로 인정되어서 출감을 하게 되죠. 긍정적으로 헌신적인 삶에 반드시 보상이 주어지게 되겠다는 것. 심은 대로 거둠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네, 심은 대로 거둔다. 그래서 생명을 구하는, 생명을 구하려고 한 건 아니에요. 그죠? 헌당에 헌금을 드렸는데 그것이 알려져 가지고 결국은 모범수로 출감이 되는 귀한 은혜, 생명이 살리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러한 예물이 된 거죠. 기도하시겠습니다.